선두 탈환의 마지막 희망을 놓지 않으려는 한화 이글스지만 급할수록 신중함을 택했다. 한화는 십팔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크 KBO리그 기아 타이거즈와의 원정 경기 선발 투수로 윤산흠을 내정했다. 이날 한화가 선발로 누구를 내보낼지가 큰 관심사였다. 한화는 지난 십이 일 예정됐던 키움 히어로즈와의 홈 경기가 비로 취소되고 십오 일로 재편성되면서 십삼 일부터 이어진 팔 연전이라는 빡빡한 일정을 소화 중이다. 여기에 오선발을 맡던 엄상백과 황준서가 모두 부진으로 로테이션에서 제외되고 불펜으로 이동하면서 한자리가 비었다. 결국 정우주가 공백을 메운 가운데 순서상 폰세가 사 일 휴식 후 오늘 등판할 차례였다. 하지만 한화는 다른 선택을 했다. 폰세를 무리하게 사 일 휴식 후 내세우지 않기로 결정했다. 이에 변수가 없다면 폰세는 내일 십구 일 케이티 위즈와의 원정 경기 선발로 나설 전망이다. 사실 폰세를 관리할 필요성은 예전부터 지적돼 왔다. 폰세는 올해 스물일곱 경기 백육십구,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했다. 와이스 스물여덟 경기 백육십칠, 삼분의 일 이닝 보다 등판 횟수는 적지만 이닝 소화량은 더 많아 경기마다 상당한 공을 던졌다. 실제로 올해 리그 이닝 이 위에 올라있다. 그런데 폰세는 최근 삼 년간 일본 프로야구 엔피비에서 뛰면서 규정 이닝을 한 번도 채우지 못할 정도로 내구력 문제가 있었다. 커리어 전체로 범위를 넓혀도 한 시즌 최다 이닝은 마이너리그 시절이던 이천십칠 년에 백삼십칠 삼분의 이 이닝, 하이 싱글에이 백이십 이닝, 더블에이 십칠 삼분의 이 이닝에 불과하다. 폰세는 올 시즌 이미 한계를 훌쩍 넘어섰다. 덕분에 지난달 이십팔 일 키움전과 이달 삼 일 엔씨 다이노스전에서 연속으로 열 번의 출루를 허용하고 각각 삼 실점을 기록하며 약간의 불안감을 남겼다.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온 폰세가 올해 유일하게 두 경기 연속 삼 실점 이상을 기록한 사례다. 이에 폰세가 에이스다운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한화도 관리에 들어갔다. 삼 일 엔씨전 이후 불규칙한 잔여 일정에 맞춰 구 일간 긴 휴식을 부여했다. 그리고 십삼 일 키움전에서 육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관리 효과를 톡톡히 확인했다. 이번에도 같은 방침이다. 무리하게 사 일 휴식 후 등판시키지 않겠다는 의미다. 폰세는 올해 사 일 휴식 후 총 삼 번 선발로 나섰으나 퀄리티 스타트, 큐에스는 단 한 번뿐이다. 마지막으로 유월 팔 일 기아 타이거즈전에서도 사 일 휴식 후 오 이닝 오 실점으로 부진했다. 쉴 이유가 충분하다. 한화는 다시 한번 불펜 데이를 진행할 계획이다.
그리고 그 선두에는 윤산흠이 선다. 상무 복무를 마치고 올해 전역한 윤산흠은 주로 추격조로 나서며 아홉 경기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일, 십일 삼분의 이 이닝 삼 실점으로 선전 중이다. 메이저리그, 엠엘비, 한 시대를 풍미한 팀 린스컴과 비슷한 투구폼, 독립리그 출신으로 방출을 딛고 프로에 복귀해 활약 중인 이력 등으로 낭만을 던지는 투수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다. 윤산흠은 불펜데이의 오프너로 최적의 선수다. 필승조로 쓰기에는 불안감이 있으나 구위만큼은 인정을 받을 수준이다. 주자가 없는 일 회에 나서 이 이닝 정도 기선을 제압하면 더할 나위 없다. 한화는 최근 삼 연승을 달리며 일 위 LG 트윈스를 두 경기 반차로 추격 중이다. 정규 시즌이 열 경기도 남지 않아 선두 탈환은 쉽지 않다. 하지만 이십육 일부터 펼쳐지는 엘지와의 홈 삼 연전이 남아있다. 그 전에 격차를 줄일 수 있다면 판세가 달라진다. 그럼에도 한화는 급할수록 돌아가는 선택을 했다. 만약 폰세 없이 오늘 경기를 잡아낸다면 이번 선택은 시즌 막판 선두 경쟁을 안개 속으로 몰아넣을 묘수가 될 것이다. 한화, 삼십삼 년 만에 팔십 승 눈앞 오늘 승리로 일 위 추격, 속도 낸다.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가 LG 트윈스에 이어 시즌 두 번째 팔십 승 달성을 코앞에 뒀다. 삼십삼 년이라는 상징적인 기록뿐 아니라 일 위 추격에도 힘을 실어줄 중요한 승리다. 한화는 십팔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크 KBO리그 기아 타이거즈와의 원정 경기를 치른다. 현재 시즌 전적 칠십구 승 삼 무 오십삼 패를 기록 중인 한화가 이날 기아를 제압하면 시즌 팔십 승을 달성하게 된다. 한화가 한 시즌 팔십 승을 올린 것은 구단 전신인 빙그레 이글스 시절이던 천구백구십이 년이 유일하다. 당시 빙그레는 정규 시즌 일 위를 차지했지만 한국 시리즈에서는 롯데 자이언츠의 패해 준우승에 머물렀다. 그 이후 삼십삼 년간 한화에게 팔십 승 달성은 요원한 일이었다. 유일한 한국 시리즈 우승 시즌인 천구백구십구 년에도 마지막 한국 시리즈 진출 시즌인 이천육 년에도 정규 시즌 팔십 승을 넘기지 못했다. 이천십 년대에는 긴 암흑기를 겪기도 했다. 하지만 올 시즌 한화는 코디 폰세 라이언 와이스의 원투펀치를 중심으로 한 탄탄한 마운드를 앞세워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선두 경쟁을 벌이고 있다. 이미 최소 삼 위를 확정하며 가을야구 진출이라는 일 차 목표를 달성한 한화다. 남은 경기가 아홉 경기뿐이어서 시즌 팔십 승은 사실상 확정적이다. 하지만 이날 바로 팔십 승 고지를 밟는다면 그 의미는 더욱 특별해진다. 한화는 현재 엘지 팔십일 승 삼 무 오십 패, 이 점 오 게임 차로 뒤진 이 위에 위치해 있다.
남은 경기 수를 감안하면 결코 쉬운 격차는 아니지만 시즌 막판 엘지와의 맞대결이 세 차례 남아있어 삼 게임 차 이내라면 사정권이라고 볼 수 있다. 이 가운데 한화는 지난 이십 일부터 팔 연전의 힘든 일정을 소화 중이다. 십구 일 키움 히어로즈전이 우천으로 취소되면서 휴식일이던 이십 일 경기가 새로 편성됐기 때문이다. 체력적으로 부담이 큰 일정이지만 한화는 잘 버티고 있다. 전날까지 팔 연전 중 다섯 경기를 치른 결과 사 승 일 패, 최근 삼 연승의 호성적을 기록 중이다. 팔십 승 고지를 눈앞에 둔 이날 경기는 쉽지 않다. 선발 투수로 윤산흠이 나서기 때문이다. 이천이십일 년 한화에 입단한 윤산흠은 이날 일 군 무대 첫 선발 등판을 맡는다. 한화는 팔 연전을 치르면서 선발 투수 공백이 생겼다. 기존 선발 투수를 사 일 휴식 후 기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김경문 감독은 굳이 무리하지 않고 대체 선발을 활용하는 방침을 택했다. 윤산흠은 대체 선발이라기보다 오프너에 가깝다. 주로 불펜 투수로 나서는 선수가 선발로 나서 일 이닝에서 길어야 이, 삼 이닝만 소화하고 이후 경기 상황에 따라 필승조나 추격조 불펜 투수들을 기용하는 불펜데이로 운영될 예정이다. 기아 선발 투수가 외국인 아담 올러이기 때문에 한화로서는 만만치 않은 경기다. 그러나 한화는 최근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며 빠르게 승수를 쌓고 있고 반대로 기아는 포스트 시즌 가능성이 낮아 분위기가 가라앉았다. 한화 입장에서는 충분히 승산이 있는 경기다. 한편 일 위 엘지는 이날 더블헤더가 예정돼 있다. 전날 경기 우천 취소로 엘지는 케이티 위즈와 하루에 두 경기를 치러야 한다. 중위권 경쟁을 벌이는 케이티도 매 경기 중요하기 때문에 선두 엘지라 해도 더블헤더 싹쓸이는 쉽지 않아 보인다. 양 팀이 일 승씩 나누어 가질 가능성이 높다. 한화가 승리하고 엘지가 일 승 일 패를 기록하면 일, 이 위 격차는 이 게임으로 줄어든다. 한화 입장에서는 역전 우승의 가능성이 더 커지고 정상 탈환의 탄력이 붙는다. 반대로 한화가 패하고 엘지가 일 승 일 패를 기록하면 격차는 다시 삼 게임으로 벌어진다. 엘지가 더블헤더를 독식할 경우까지 고려하면 한화로서는 이날 불펜데이 경기에서 승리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